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평양여자 나민희.
평양남자 김정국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시간에도 정국 씨랑 함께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정국 씨 혹시 한국에 와서 줄 서본 적 있으세요?
줄 서본 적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저도 언제요?
아, 있다. 그 지하철에서 가끔 퇴근 시간이나 출근 시간에는 지하철에 사람이 많으면 스크린도어 옆에 두 줄로 이렇게 줄을 서거든요.
그러네요.
그때 줄을 서봤죠.
네네네네. 그때 빼고는, 네.
네, 그거밖에 없어요.
근데 뭐 그 줄도 그렇게 오래 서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봤자 기껏해야 몇 분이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쵸, 네. 제가 진짜 한국에 와서 어, 어느새 저도 모르게 한국 생활을 이렇게 물젖어서 살다가 어제 제가 은행에 갔었어요. 일이 있어서. 그래서 은행에 갔는데 들어가자마자 번호표를 뽑아주시는 거예요.
음,
은행 직원분이. 그래서 번호표를 딱 들고 앉아있다 보니까 갑자기 딱 생각이 난 거죠. 아차, 내가 여기에 와서 줄 서본 적이 없구나.
음,
네, 만약 북한에서는 뭐 은행에 갈 일이 없긴 합니다만 만약에 북한에서 은행에 갈 일이 있다? 가서 뭘 해야 된다 하면은 줄을 섰을 거예요, 아마.
운,
북한에는 그 번호표를 뽑는 것 자체가 없잖아요.
그, 맞아요.
북한에서 진짜 줄을 많이 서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줄을 서지 않으니까 너무 편해요. 솔직히 이게 웃지 마세요.
아, 그게 주제예요, 오늘?
<laughs> 네, 네.
아, 줄 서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그쵸, 네. 이게 정말 사소한 것일 수도 있는데 이 사소한 것 하나가 삶의 질을 확 바꿔버립니다, 정말로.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정우 씨랑 함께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네. <laughs> 북한에서 줄을 언제 서보셨어요?
북한에는 매일 줄 섰죠.
그렇죠.
네. 특히 대중교통, 제가 고등학생 때부터 대학교 다닐 때까지 집이 좀 멀리 있어서 대중교통을 좀 많이 이용했거든요.
일 굶지 않나요? 맞아요, 맞아요. 음,
특히 버스랑 궤도전차 많이 탔거든요.
음.
아, 그 광복거리 궤도전차는 타보셨나요, 한번?
광복거리 그쪽은 몇 번 못 타봤고 저는 통일거리 가는 궤도를 많이 타봤죠.
통일거리 많이 비슷해요.
할머니네 집이 통일거리에 있어서.
통일거리나 광복거리나 좀 비슷한데 그 궤도전차가 진짜 악몽이에요.
그렇죠.
네, 지금 생각하면 좀 재밌기도 해요. 맨날 거기 매달려서 어른들 틈 사이에 끼워가지고 막 올라타는 문 있잖아요. 거기 사람들이 이렇게 막 열 명씩 매달려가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사이에 끼어서 막 가고 그랬었는데 아마 그래서 좀 소나기 힘이 <laughs> 생기지 않았나 보죠. 그런 생각이 다 들 정도예요.
일단은 그 대중교통이 잘 다니지를 않다 보니까 아침에 출근 시간에 버스 정류장에 가보면 주찰대라는 게 있잖아요. 줄을 세워주는 사람들.
관리하는 사람들이죠.
네, 그 사람들도 출퇴근 시간만 거기에 대기하고 있어요.
맞아요.
출퇴근 시간에는 이런 교통을 잘 잡아줘야지만 출, 출근하는 사람들의 그 시간을 보장해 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이 서가지고, 네, 만장을 끼고, 네, 줄을 쫙 이렇게 세워놓는단 말이죠.
만장차고 허르레기 불면서.
그래서 궤도도 그렇고 무궤도도 그렇고 이 층 버스.
전문대 등교할 때는 이 층 버스를 타고 등교하곤 했었는데 그때 정말 너무 화가 났던 게 뭐였냐면 저는 아침 일곱 시에 그 등교를 해야 되니까 일곱 시까지 진짜 다섯 시에 나왔어요.
음, 음,
나와서 줄을 섰는데 진짜 너무 화가 나는 게 뭐냐면 앞에서 계속 끼워주는 거예요. 그 귀찰대가.
음,
단점 있는 사람들은 귀찰대한테 정기적으로 뭐 담배 이렇게 주고서는 오자마자 앞에 서서 이렇게 바로 탄단 말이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앞문으로 태우고 그러잖아요.
근데 고지식하게 맞아요. 앞문
다른 사람들은 가운데 문으로 태우는데 그런 사람들은 운전기사가 있는 옆문으로 바로 태우잖아요.
그렇기도 하고 와서 귀찰대 인사하면은 바로 이렇게 앞에 서라고 그러면서 막 사람들이 뭐라 그러면 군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남자는 군인이고 여자는 군부대 다니는 사람이래요.
어, 군인이라고 하니까 뭔가 배려해줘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군인은 앞에 서게 돼 있으니까. 네. 근데 진짜 고지식하게 아침에 다섯 시부터 새벽 다섯 시부터 나와서 줄 서는 저는 한 시간이면 갈 수 있는 거를 한 시간 반, 두 시간 되도록 못 가는 거예요. 진짜 그런 적이 허다했어요.
음, 맞아요.
근데 이게 평일이라면 또 괜찮은데 그 조직 생활을 하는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빨리 가서 생활청화를 해야 되잖아요. 그날의 지각은 백 퍼센트 허상비판감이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빨리 가야 되는데 그때 진짜 끼어서 사람이 되게 많으면 너무 화가 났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게 아마 시청자분들은 들으시면서도 잘 상상이 안 가실 거예요. 뭐 끼워봤자 몇 명이겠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솔직히 몇십 명만 끼워도 이게 계속 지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세 번째 차를 탈 수가 있는데 여섯 번째 차를 타야 되고 막 이렇게 늦어지니까 출근 시간은 일 분 일 초가 새로운데 그것 때문에 좀 출근 시간이 늦어졌던 적도 있어요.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마다 그 줄을 서야 되는 그런 게 있었는데 한국에 오니까 그 줄을 서본 적이 거의 없어요. 대중교통에서 일단은. 제가 하도 수차례 말씀을 드렸으니까 너무 이제는 <laughs> 식상한 얘기라고 들리실 수도 있는데 진짜 그만큼 매번 탈 때마다 느끼는 거예요. 뭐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지하철에서 줄을 선다고는 하지만 그래봤자 몇 분 정도이고 지하철 안에는 일단은 선선하잖아요.
음. 아,
여름에는 선선하고 서늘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고 그렇죠.
아, 줄 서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죠. 맞아요.
차가 진짜 몇 분 간격으로 하나씩 오는데 두 번 정도 가면은 바로 탈 수 있고 이러니까 보내면.
날씨 얘기하니까 여름에 엄청 북한 만만치 않게 덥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아스팔트에서 막 올라오고 열기가.
네네네네.
근데 줄을 안 설 수도 없고 줄 안 서면 못 하니까 그 막 양산 쓰고 막 여기다 수건 그 손수건 올려놓고 막 아, 버스는 안 오고 계속 운전을 목 빠지게 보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막 기린될 것 같아요. 뭐 계속 뽀고 이렇게 빼고 보다가.
막 땅에서 막 아지랑이 올라오는데
그러니까 아침에 제가 여섯 시쯤에 나와서 그때는 좀 약간 날씨가 괜찮거든요.
어 그때는 상쾌하죠 아주.
여름이라고 해도. 그때 서서 기다리기 시작했는데 도착할 때쯤 되면 땀이 <laughs> 일단 사람들 엄청 많이 끼어가지고 타가지고 가기도 하고 또 오랫동안 줄 서 있고 하다 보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여름 여름 너무 싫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버스 안에 들어간다거나 궤도 안에 들어가면 그 안에 에어컨 설비가 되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나마 또 지하철은 그렇게 줄을 안 섰던 것 같긴 해요.
지하철에는 줄이 없긴 했어요.
그렇죠, 네.
대신에 한국 지하철은 그냥 들어가서 안에 아까 스크린도어 바로 앞에서 줄 서는 그런 게 있었잖아요. 북한은 들어가서는 줄이 없는데 지하철 입구 통과할 때 그때 이렇게 표를 내면서 들어가는데 거기에 줄이 그냥 쫙 궤도전차가 고장이 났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펴내고 들어갈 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궤도전차 타고 출근하던 사람들이 이제 뭐 버스로 가든 지하철로 몰리니까 그때 갑자기 사람이 확 몰리면서 줄이 갑자기 쫙 생겨요.
다 지하철로 몰리니까, 예.
근데 아침에 아까 말한 것처럼 막 다섯 시 반 그때 나와갖고 궤도전차 타고 가려고 했는데 궤도전차가 뭐 어디선가 선로 고장났대요.
맞아. 갑자기
레일이 빠졌대요. 그러면 바로 어 다 서, 다 서죠.
그 차 뒤를 다 서야 되잖아요.
일단 지하철로 가요. 걸어서 지하철 광복역까지 가면 이미 사람들이 한 사백 미터 줄서 있어요. <laughs> 쫙 그래서 끝도 안 보여. 그러면 오늘은 지각했네 <laughs> 이러고 도착해 보면 막 수업 시작했는데 여덟 시 반 막 그때 들어가고 그러면 어 너 집 뭐 강북거리야?
음. 그러니까.
그러면 네. 그러면 그래 들어가 그러고 <laughs> 그러면 들어가고.
근데 이게 한국에 와서도 그 버스 정류장 같은 경우에 아침에 출근 시간에는 약간 줄을 서는 버스가 있어요. 광역버스 같은 경우에 좀 줄을 서긴 하거든요.
어, 광역버스 같은 경우에 있더라고요.
근데 끼어서는 사람, 끼어드는 사람은 단 한 명도 못 봤어요. 왜냐면 차가 너무 자주 오니까 어차피 이거 보내도 오 분 안에 또 오고 이러니까 그냥 이렇게 서서 누가 뭐 끼어드는지 살피지도 않아요.
맞아.
다들 이거 스마트폰만 보고 있어요. 진짜 북한에서는 그 끼어드는 사람만 주시하는 보느라고 정말 너무 그랬던.
한 명 끼었단 뒤에서 그냥
근데 또 귀찮을 때가 군인이다 그러면 말도 못하고 막 괜히 억울하기만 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 와서도 줄을 서긴 하지만 그래봤자 몇 분 안 되는 줄이고 그 줄 서기서 또 끼어드는 사람 한 번도 못 봤다. 버스 정류장 앞에 가면은 그 나와 있잖아요. 몇 분 뒤에 버스가 도착한다.
아, <laughs> 아 그거 좀 신기하긴 했어요.
네. 그 진짜 좋죠. 그리고 여기서 바로 앱으로 보고 아 이제 오 분 뒤에 버스가 도착하겠구나 하고 계산하고 갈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일단 버스를 타면은 에어컨이 잘 되어 있으니까 그거 되게 선선하고.
어, 그거 신기해요. 음, 일단 대중교통도 촘촘히 잘 되어 있고 실시간으로 뭐 보는 게 정말 신기하긴 했어요.
네요? 북한에서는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궤도 한번 잘못하면은 가다가 서고 막 걸어가야 되고 막 이런 경우가 좀 비일비재했는데 한국에 오니까 대중교통이 더 빠르잖아요. 아침에 보면은 진짜 개인 차로 출근하는 사람들이 차가 막혀가지고 막 이러고 있고 버스는 버스 줄이 따로 있어가지고 버스 뽑잖아요. 버스만 바로.
맞아요.
어, 대중교통이 더 빨리 도착한다고? 어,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게. 버스 전용 차로가 있다는 것도 되게 신기했어요.
그렇죠.
전 그 모든 게 네, 확실히 그 삶의 질이 달라지는 그런 요소인 것 같아요.